네, 채비를 완전히 바꾸고 무지개송어 얼굴을 볼 수 있는 곳으로 왔어요. 2601C 엘리트 모델입니다. 기존에 썸바가 좀 말썽이라서 튜닝을 바꿨었는데 다시 썸바를 살릴 수 있는 튜닝으로 바꿨습니다. 본딩을 하는 건데 자꾸 떨어지더라고요. 이번에는 안 떨어졌으면 좋겠네요. 여전히 본딩을 한 거고요. 사실 2601C는 썸바가 메인인데 썸바를 못 쓴다고 생각하니까 별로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본딩을 해서 썸바를 살렸습니다. 시즌 마무리인데 날씨가 좋지 않아서 좀 아쉽습니다. 어제 진짜 날씨 좋았는데 그 좋은 날에 결국에 저는 골프를 하고 있었습니다. <laughs> 일이죠. 오! 뭐야? 생각지도 못했어. 사이즈 좋아. 오! 깜짝이야. 랜딩, 랜딩. 와, 무지개는 오늘 대박을 내네. 나이스! 우와! 사이즈 좋은 녀석이 갑자기 확 나타나서 물었습니다. 우와! 기대도 안 했는데. 빵 봐라. 우와! 난리 났다. 제대로 바이트 받았네.
아, 네. 생각지도 못한 포인트에서 지금 사이즈 좋은 녀석을 만났어요. 기형이긴 했지만 5자 정도 되는 녀석이었고요. 제대로 바이트를 받았습니다. 와, 깜짝 놀랐습니다. 사실 기형이라 힘을 좀 덜 쓰긴 했습니다만 사이즈는 정말 훌륭했어요. 아이고, 됐다. 시즌 마무리 제대로 하네요. 다행히. 자, 깊은데 한번 하고 올라가겠습니다. 흙탕물이 튀겨가지고. 오케이, 또 걸었어. 오, 얘는 세다. 와, 터졌어. 아, 라인이 터졌습니다, 이번에. 와, 재밌게 손맛 봤습니다. 짧았지만. 벌써 10시 40분. 정오가 다 되어 가네요. 가해가 깊은 곳들이 있어 보여서 가해 쪽 최대한 붙여서 캐스팅을 해보고 있습니다. 물었어요. 드래그 살짝 잠글게요. 우와, 씨. 반대로 째네. 확실히 가해가 있을 것 같아서 했는데 가쪽에 있습니다. 와, 빼려고 엄청 노력하네.
야, 사이즈 좋다, 씨. 뜰 수 있을지 모르겠다. 우와, 씨. 야, 이거 못 뜨겠는데? 우와. <laughs> 미안하다, 미안하다. 으아. 으아. 제가 올라가야 되겠습니다. 이거 뜰채가 너무 작아서 들어갈 수가 없어요. 아, 나 진짜. <laughs> 무지개송어 뜰채를 갖고 왔어야 되는데 산천어 뜰채를 그대로 갖고 왔습니다, 제가. 아우! 억지로 나왔습니다. Yes! 얘는 사이즈 훌륭합니다. 가해 쪽에 수심이 좀 있다고 말씀드리자마자 그쪽을 노리고 캐스팅을 했는데 역시나 우와, 무거씨. 물꼬리 있는 쪽에 반응을 해주네요. 대략 꼬불탕 꼬불탕 포함해서 47, 48 됩니다. 5자가 살짝 안 되네요. 와, 아씨, 너무 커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와, 무지개송어 손맛 시즌 마무리에 잘 봅니다. 제대로 보네요. 5자 조금 안 되는 녀석. 파이팅 넘쳤습니다. 여기도 개체가 있을 것 같아요. 열심히 캐스팅 해보겠습니다. 시즌 마무리 산천어는 조금 조과가 아쉬웠지만 무지개송어는 아쉽지 않게끔 해주려고 하는 것 같네요.
오케이. 하나 더 있을 것 같다고 했는데 확실히 있었어요. 작습니다, 얘는. 그래도 이게 어디야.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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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나이스. 30 조금 안 되는 녀석이네요. 자, 빵은 좋네. 가라. 가. 그렇지. 릴리즈 했습니다. 손맛 보고. 조사님이 계시네. 넘어가야겠네. 여기까지 쭉 올라왔는데 플라이 조사님이 계시는 것 같아요. 네, 손맛은 이미 봤기 때문에 윗구간으로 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하시는데 방해되니까 저는 돌아서 나갈게요. 네, 조사님들이 많이 계셔서 낚시를 할 수 있는 컨디션이 아니네요. 저는 24년 계류 시즌을 이렇게 마무리해야 되나 봅니다. 그래도 산천어 얼굴도 보고 무지개송어 얼굴도 보고 다 봤습니다. 네. 다른 조사님들 낚시를 하시기 때문에 낚시하시라고 저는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즌은 오프하지만 간간히 계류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. 특히나 새로운 로드가 오면 로드 마스 테스트 조행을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그렇지만 공식적으로 시즌은 24년 시즌은 오늘로 오프하려고 합니다. 네. 25년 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